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신실하게 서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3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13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14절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자, 여러분 사실 사울이 행한 일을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잘한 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타이밍이 굉장히 좋았지 않습니까? 자기가 비록 제사를 드려서 안 되지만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병사들의 동요를 줄이기도 했고 이탈하는 병력을 최대한 막았으니 뭐 이렇게 적절한 이렇게 위기 상황에서 적절한 행동을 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요, 이 일이 어리석고 망령된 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고 하면 그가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것은 물론이고 영원한 왕위를 그에게 주셨을 터인데 그가 지금 이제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이 왕위가 이제 다른 사람에게, 마음에 맞는 다른 사람에게 넘어갈 것이라는 이런 심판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순종을 인간적인 생각과 현명함이 방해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은 현명한 것이 아니라 가장 어리석은 것이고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정말 어리석을 정도로 순종하는 것은 인간이 전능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행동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15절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자, 근데 사무엘의 이 반응을 조금 너무 지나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미 사무엘은요, 길갈에서 백성과 왕을 모아두고 이야기했죠. 너희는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들을 따르지 말라. 그것들은 헛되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실은요, 하나님 앞에서 경외함으로 하나님 순종하는 것에 대해서 거듭거듭 권면하였고요. 그러지 않을 때 임하는 형벌에 대해서 거듭거듭 경고하였는데요. 사실 이 경고 이후에 곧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 신뢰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인간적인 그 현명함으로 사실은 사태를 수습하려고 했다는 것 자체는 사울이 이 사무엘의 경고를 얼마나 가볍게 여겼으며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지 않는지, 그래서 이제 갈수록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모습을 드러낼 뿐이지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바로 직전에 길갈에서 경고를 받았는데 이렇게 행동하고 있다는 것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여러분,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은 사실은 뭐랄까요, 현실적으로는 어리석은 일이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현실도 정확하게 직시를 하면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유일한 길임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병력의 이탈을 막고 군사들의 동료를 추려서 취합한 군인의 숫자가 세어보니까 600명이라고 했잖아요. 이어지는 내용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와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고, 17절 노략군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18절 한 대는 벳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길로 스보임 골짜기가 보이는 지역으로 향하니라. 19절 그때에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므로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20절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석이나 삽이나 도끼나 꽹과리를 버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는데, 21절 곧 그들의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22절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23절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여러분, 사실 지금 이제 600명의 군사가 남아 있고요. 지금 블레셋은 세 곳에서 이렇게 그들을 포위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숫자도 일단 압도적으로 이렇게 이제 게임이 되지 않는 상황인데, 또 한 가지는 무기에 있어서도요. 여러분, 사실 이 블레셋이 아마도 해양민족으로서 이 그 인류사의 철기 문명을 제일 처음 소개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여러분 철기를 쓰느냐, 철기가 아닌 뭐 청동기랄지 아니면 뭐 다른 거 쓰느냐, 일단 게임의 차이, 게임이 안 되죠. 근데 이 철기와 관련된 문명과 또 이제 그 예를 들면 문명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예를 들어 이제 그 문명에 대한 기술이 없다 하더라도 그 자체는 또 철기로 된 무기랄지 이런 것들 가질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철기에 대한 뭐 기술뿐만 아니라 철기라는 철기는 다 통제를 하고 있어서요. 심지어 농기구인 괭이, 삽, 쇠스랑, 도끼, 뭐 쇠채찍 이런 것들 쓰고 있다가 조금 무디어지면 이 철기와 관련된 이 기술이 없기 때문에 내려가야 했고요. 또 이제 이런 것마저도 정확하게 통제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칼, 창 이런 것은 사울과 요나단, 왕과 왕자 외에는 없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니 어떻게 싸움을 할 수 있겠습니까? 숫자 이탈 막아도 동료 줄여도 600명입니다. 여러분, 그 무기, 제대로 된 철기 무기는요, 왕하고 요나단밖에 없습니다. 이때 내가 현명하게 머리를 써가지고 동료를 조금 더 줄이고 분위기를 좀 업시키면 블레셋으로부터 이길 수 있습니까? 워낙 안 된 것입니다. 우리가 머리를 쓰면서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내가 머리를 좀 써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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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내 힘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고 착각합니다. 아니요. 우리는 원래 승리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여러분 공중권세 잡은 사단과의 싸움인데요. 우리 같은 약한 자가, 아니 우리 같은 죄인, 그래서 사실은 이미 사단에게 이렇게 멱살 잡혀 있는 자가 내가 머리를 좀 쓰면, 내가 의지를 좀 결집하면, 내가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면 이길 수 있다고요. 워낙에 불가능한 것입니다. 내 머리 써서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방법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불순종하는 것인데요. 워낙에 나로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내 힘 가지고 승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직시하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여러분 그 유일한 승리의 길일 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이 없는 불가피한 여러분 선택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쉬워질 텐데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이 착각과 그리고 나한테 옵션이 많이 있다고 생각하는 이 오해가 순종을 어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순종은 우리에게 있어서요, 가장 현명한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 유일한 옵션입니다. 근데 유일한 옵션이 해서 망하는 옵션이라고 하면 참 처참하겠지만 유일한 옵션이 해서 반드시 승리하는 옵션이라고 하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입니까? 신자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야말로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의 동역자인 우리에게 주어진 정말 영광스러운 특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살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인간적으로 어쩌면 현명해 보였던 이 사울의 처신에 대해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순종이 없는 이 행위가 얼마나 엄청난 악인지를 사무엘이 정확하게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끼칠 그 이후의 영향이 얼마나 큰지도 사무엘이 정확하게 지적했습니다. 하나님, 인간적인 현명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어리석게 여기게 만드는 그런 정말 가장 어리석은 짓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사람들이 어리석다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가장 현명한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있어서 순종은 많은 옵션 중에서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옵션이며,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은 사실 가장 확실한 승리의 길이기에 가장 영광스러운 특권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도 온 마음 다하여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아가는 사람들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